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디자인학 전공으로 졸업한 허승무라고 합니다. 예, 지금 이번 연도에 시작한 아마존 회사 위드지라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셀렉티드 폴로라고 제가 이제 셀렉샵도 운영하면서 이제 네이버 구매 대행 통해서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위드지의 경우에는 이제 아마존을 통해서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이제 제품을 무역회사 같은 제품을 이것저것 판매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셀렉티드 폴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브랜드 오너로 이제 제품을 선별해서 소재나 뭐 핏이나 제가 원하는 제품들을 선별해서 판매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 네이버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제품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다들 좋아하시는 폴로 옥스퍼드 셔츠나 뭐 기본 제품들, 피케 셔츠, 반팔티 이런 것들을 좀 일반 고객들 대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너인 브랜드의 경우에는 십육, 아, 십팔 년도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사 년째 운영 중이고, 아마존 법인 그 위드지라는 회사는 이번 연도에 신설을 했습니다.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바쁘시겠네요.
어, 예, <laughs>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일한 곳이 브룩스 브라더스 폴로 판매직을 삼 년을 했고, 여성복 프로모션 회사에서 일 년 정도 일하고, 신사복 프로모션 회사에서 일 년 정도 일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원래는 신사복 프로모션에서 좀 길게 일을 하려고 했는데 재미도 있었고, 근데 거기서 이제 좀 창업 시기가 앞당겨지게 돼서 셀렉티드 폴로라는 셀렉샵을 조금 빠르게 오픈하게 됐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창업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그 브랜드는 만들었고, 아마존의 경우는 팀입니다. 그래서 그 팀으로 스타트업을 좀 시작해보고 싶고, 제 꿈도 이제 국내만 머무르지 말고 좀 좋은 제품들을 해외에도 팔아보자 라는 꿈이 생기면서 이제 의류에서 이제 모든 제품들로 영역을 좀 확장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가장 보람 있다고 생각한 건 아무래도 이게 아마존을 하면 하는 사람들이 보통 다 느끼는 게 이제 애국심입니다. 왜냐면은 달러를 벌어오거든요. 수출, 우리나라는 수출 기반의 회사, 아, 회사래, 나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출을 많이 하면 혜택을 국가에서 많이 주고 애국자 좀 취급을 해줘요. 상도 주고. 그래서 약간 뿌듯함도 있고, 셀렉티드 폴로의 경우에는 제가 시작하게 된 게 국내에 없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폴로 코리아에서 수입을 해오지만 아직도 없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해외에서 구매 대행을 통해서 원하는 고객들에게 뭐 시즌이 지났다든지 이런 것들은 없거든요. 그런 것들을 판매해주고 선별해서 가져오는 것들도 이제 국내에는 유통되지 않은 제품들, 이제 희귀하다고 하죠. 폴로는 팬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니즈를 좀 충족시키는 거에 대해서 좀 짜릿했어요.
무게가 있어요. 책임감의 무게를 하죠. 특히 지금 아마존도 팀이 되다 보니까 더 그게 좀 심한데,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자영업이나 사업은 돌아가지 않아요. 초반엔. 누구나 그렇습니다. 뭐 유명한 분들이 나와서 뭐 사업은 알아서 굴러간다, 뭐 직원들이 일한다 하지만 거기까지 만드는 데까지는 내가 일-, 갈아 넣어야 되거든요. 시간과 내 열정을. 보람은 있어요. 내 걸 키운다는 그 즐거움 때문에. 근데 이제 그만큼의 무게를 과연 당신이 견딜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은 스스로 하셔야 돼요. 일단 저는 이 학교 다닐 때부터 제 또래 동기들은 다 알 거예요. 교수님들도 그렇고 폴로만 주로 입고 다녔어요. 아니면 브룩스 브라더스나 좀 미국 그 티디 캐주얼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traditional 캐주얼만 많이 입고 다니다 보니까 뭐 지금도 입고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쪽으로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걸로 먼저 시작해보자. 가장 좋아하는 거에서 길을 먼저 찾아보자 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구매 대행은 말 그대로 대행입니다. 그러니까 해외 거래처를 우리가 갖고 있고, 그렇다고 그 거래처가 끈끈하지 않습니다. 뭔 소리냐면 우리도 언-, 여기를, 여기도 살 수도 있고 저기도 살 수 있는 그런 거고, 다만 시장조사 해놓고 이제 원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그 올려놓는 사이트가 필요합니다. 사이트를 개설을 해있고 그건 네이버를 통해 하고 있고요. 거기서 구매가 들어오면 저희가 제품을 찾고 그거를 배송 대행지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다가 집어넣고 해외 그 배송 대행지, 그러니까 한국의 택배사 같은 데죠. 거기서 고객님 댁으로 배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중간 컨트롤만 계속 하고 수수료를 받는 그런 것입니다. 좋은 점은 뭐 지금도 이렇게 인터뷰하고 있는데 시간적 자유예요. 물론 이제 또 내가 할 일은 쌓여있지만 <laughs> 시간을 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그런 좀 장점이 있고, 이거 키우는 재미를 진짜 본인이 가장 크게 느껴요. 그래서 그런 게 있습니다. 일이 쌓였을 때 스트레스를 온전히 다 받으니까 어 제가 체력이 안 좋고 멘탈이 나갈 때는 조금 힘들어요. 일단 이유는 어 의류를 잘 아는 분이 필요했고, 처음에 알바몬이나 알바천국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제가 하고 있는데 그거를 올리려고 하다가 아니 생각을 해보니 학교가 가까운 거예요. 육 호선 저희가 라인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 정도면 학교 끝나고도 올 수 있고 뭐 아니면 학교 가기 전에라도 짬을 내서라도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학교에 연락을 했는데 너무 이렇게 다들 좋아해 주시고 후배를 어떻게 위해서 좀 그렇게 해주니 고맙다 이런 반응을 보여주셔서 오히려 학교에 감사했죠. 좀.
일단은 아직은 가이드가 없어요. 저희 회사가 이제 커가고 있고, 어, 저희 브랜드도 이제 좀 많이 자리를 잡으면서 일단 저는 일단 그 지금 채용된 친구한테 봤던 거는 일단 어, 첫인상과 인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옷에 대한 좀 열정 이런 거는 제가 유도 질문을 이거는 그냥 개인 노하우 같은데 해서 조금 봤기 때문에 바로 그냥 예, 채용을 했습니다. 아, 저는 전자를 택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예.
<laughs>
사실 일 잘하는 게 좋긴 해요. 예. 아, 이거, 이거 좀 짜증나. 이게 사실 학교에 좀 가끔 민폐도 많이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가끔 수업 빼먹고 저기 학교 학, 행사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플리마켓 그거 나가서 안 들어가고 막 디자인 교수님한테 엄청 혼나고 그랬던 학생이었는데 감사하게도 되게 저는 감사한 게 학장님이나 그 당시 교무처장님이 되게 이런저런 거 해주셔서 막 패션쇼 백스테이지도 들어가게 해주시고 어, 근데 이런 분들이 계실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서 전 지금 되게 즐겁게 학교 생활을 했었습니다. 학교명을 밝히긴 좀 그렇고 모 사 년제 대학 다니다가 자퇴하고 전역해서 이 학교를 서치를 해서 들어왔는데 계기는 일단 그 학교에서 전공을 바꾸는 걸 허락하지 않았어요. 아니 내가 내 돈 내고 배우고 싶다는 걸 배운다는데 왜 당신들이 앞길을 막냐라고 질문을 했음에도 여기 룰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좀 그때 좀 허무함을 느끼고 학교를 막 찾던 중 그 패션 관련에 계셨던 분이 학장이신 데로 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찾은 게 이 학교였습니다. 전부라고 말씀드리면 너무 짠 것 같고 전부는 맞아요. 솔직히 진짜 저는 원해서 이 학교를 왔기 때문에 지티큐 수업 이거는 그냥, 그냥 교수님이 무슨 말을 하건 닥치고 순종하고 따세요. 그리고 어, 소재 소재는 그냥 필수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계신지 모르겠는데 김소영 교수님 맞으시죠? 지금 계시나요? 브랜딩 수업 이거는 물론 올드에서 지금 최신 거에 어떻게 조금 접목을 해야 돼요. 저도 그랬고. 근데 도움은 안 되진 않아요. 무조건 돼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도 브랜딩을 짰고 진짜 그 수, 그 세 개 수업은 일단 무조건 예, 다시 들으시는 한이 있어도.
앞으로는 이제 아마존은 내년 목표가, 내년까지 목표가 일단 억대 매출을 내는 게 매출입니다. 순이익이 아니라 순이익이면 더 좋죠. 어, 이제 직원들을 채용을 해서 진짜 한국의 어떤 직업 시장에 좀 이바지도 하고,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을 가장 좋아하는데 그것처럼 부의 추월을 좀 해보자라는 게 저희 목표고, 또 제 개인 브랜드 셀렉티드 폴로는 제가 평생 웬만하면 하고 싶은데 폴로를 너무 사랑해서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교수님이나 학장님이나 뭐 주변 선배들이 하는 말들, 그리고 특강 때 특히 특강 진짜 열심히 들으셨으면 좋겠고, 정말 좋은 기회고, 저는 사 년제를 가-, 다니면서 왔잖아요. 굉장히 생각보다 허접합니다. 막상 안 다녀보면 몰라요. 되게 거기가 좋아 보이고 하지만 이 학교가 후지지 않아요. 전혀 후지지 않고 이 강연이나 이 내용들이 절대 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고 가시고, 그리고 어, 선배님들이나 교수님들이 실무적 조언을 진짜 많이 하세요. 어, 이게 진짜 당신 안 와닿을 수 있는데 꼭 메모나 이런 거 해두시고 기억을 해두셨다가 나중에 현장 경험이 쌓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것들을 얻어가는 학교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즐겁게 좀 학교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